이제 책에 보면 작은 깨달음이라고 표현을 해주신 부분들이 조금씩 나오는데 그 내용 중에 이제 몇 가지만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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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첫째, 자식은 내 소유물이 아니다. 자식은 내 소유물이 아니다. 연예계에 이제 그런 얘기가 있죠. 정치권에서 어떤 사고가 생기면은 연예, 연예계의 사건 사고로 그걸 덮는다 속설이 있는데, 제가 그 정치권에서 이제 접촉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식탁을 가운데 놓고 아이들과 앉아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슬쩍 이제 물어봤죠. 아빠가 정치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? 근데 이제 저희 막내가 밥숟가락 딱 내렸더니 삐! 그러다가 조금 이따 뉴스에서 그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. 어떤 배우의 이제 음주 사고를 갖다가 보도를 하는데, 제가 그 소식을 한 일 년 전에 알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혼자 말로 그랬던 거예요. 왜 저걸 이제 문제 삼고 떠들어대는 거지? 이랬더니 막내가 옆에서 하는 얘기가, 몰라요. 얼마 전에 그런 사건이 있었잖아요. 그거 덮으려고 그러는 거죠. 초등학생 입에서 그 말이 나오는데, 아, 내가 왜 정치를 하려고 하지? 이 안을 들여다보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지금 아이들하고 경어를 서로 사용하거든요. 가끔씩 그네들만의 확고한 세계가 보여요. 제 세, 제가 살아왔던 세계와 이렇게 대비되는 세계. 그럼 제가 얼마나 이렇게 오염돼 있는지 거울이 돼주는 거예요. 아이들은 부모님을 제일 먼저 선생님으로 이렇게 받아들이잖아요. 오, 내가 그동안 애들한테 뭘 보여줬지? 아, 술 먹고 늦잠 자고 <laughs> 술 냄새 담배 냄새 풍기는 아버지. 그러다가 뭐 애들이 조금 뭐 이렇게 다투거나 그러면 꽉 막 지금. 아, 나이를 먹으니까 아이들이 나이 먹어가는 아버지를 배려하고 이해하고 다독거려 주는데, 비록 내 자식으로 왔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나를 일깨워주는 스승이구나. 큰아들은 부모가 뭐 공부해라 말아라 할 것 없이 지가 그냥 의대 공부해서 부모 나이 먹으면은 나이 들면은 그냥 부모 지가 챙기고 동생도 돌보겠다 이 생각을 이미 갖고 있는 거예요. 그 아이들이 그냥 아이들이 아니고 오롯한 자기 나름의 세계를 갖고 있는 친구고, 그 친구들이 제 모습을 비춰주는 제일 가까이 있는 스승이라는 생각이 먼저 왔고, 성장할 때도 거기 보면 이제 그 부산에 있는 저희 집이 이제 뒤에 뒷산이 구덕산이라고 있었는데, 애들이 이제 산보 삼아 이렇게 탁 데리고 가면 우리는 송충이나 이런 거 보면은 어떡, 어떡합니까?
징그럽다고, 그죠? 애들이 그거 만지려면 에이, 왜, 왜, 막 그러잖아요. 근데 친구들은 그냥 여기 얹어놓고 놀더라고요, 이렇게. 응. 아버지 자벌레예요. 이거는 공벌레인데요. 그 뭐 이런 책에서 봤던 자연 뭐 학습지에 있는 봤던 그런 얘기를 막 장황하게 저한테 설명해주고, 저희 둘째는 가을에 낙엽 쌓였는데 팍 파고 들어가더니 낙엽을 다 이불처럼 덮어요. 소나무 아래 낙엽 탁 덮는데 햇살이 탁 비쳤는데 애 얼굴이 위로 이렇게 햇살이 비치는데, 우리는 옷 더러워질까 그 생각 못 해보잖아요. 너무 평화로운데 그런 천진함을 어디서 본 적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여기서 환희심이 확 일어나는데, 아, 이게 마음에 때가 안 묻는다는 말이 저런 거구나. 깨달음이 그 조그만 꼬맹이들이 일깨워주는 거죠. 그리고 저희 촬영장에서 우리 스태프들 겨울에 되면은 그 친구들이 얼마만큼 배우들을 배려를 많이 하는지 몰라요. 자기도 손 시렵잖아요. 패딩 안에 보면은 손난로를 갖다가 세 개, 네 개씩 탁 있다가 배우들 연기 탁 하고 컷 소리 나면 뽀록 와가지고 손에다 선생님 이거 갖고 계세요. 탁 쥐어줄 때 그 순간에는 아 진짜 삼 대 종교를 다 믿고 싶어요. <laughs> 온갖 선한 마음이 다 <laughs> 막 생겨나요. 뭐 어? 관세음보살, 뭐 할렐루야, 아멘, 뭐 인샬라 다. <laughs> 온갖 종교의 축복을 그네들한테 쏟아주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어요. 예, 또 막 귀땡이 막 시렵잖아요. 그러면 키도 작은 친구가 어느새 뒤로 돌아가고 제 귀에다 이렇게 탁 대주면은 눈물이 팽 돌면서 아, 그 순간이 천국 같다는 딱 느낌이 딱 드는 게, 사람이 동료의, 동류의 존재에게 그 베푸는 그 자애로움, 이런 것이 얼마만큼 크게 이렇게, 그러니까 이제 그런 파편들이 이렇게 사실은 이렇게 조각조각 퍼즐처럼 모이고 뭉쳐지면서 저한테는 아, 그래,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힘이 되고 누군가를 배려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는 한 생각으로 정리가 되어지고, 스태프들 가운데서 뭐 특히 의상하는 친구였는데 의상 탑차가 있거든요. 수백 벌의 옷이 있는데 그 탑차를 몰고 가다가 운전하시는 분이 그 국도에 트럭들 이렇게 막 밤중에 거기다 이제 이렇게 주차를 해놓고 쉬러 가시고 막 이런 경우가 있어요. 거기를 갔다가 이제 끌고 들어가신 거예요. 적재함 밑으로. 그래갖고 한 친구는 막 밖으로 튕겨져 나왔는데 골반뼈가 부서지고 다리가 이렇게 돌아가 있고, 한 친구는 정강이가. 근데 그 친구가 <laughs> 뼈가 부러진 사람이 밖에 튕겨져 나가고 저 길바닥에 팽개쳐진 사람이 자기 후배한테 그 다음날 촬영할 의상부터 먼저 챙기라고, 재영아 연결 의상 챙겨! 그 말을 했다는 거예요.
듣자마자 펑 울었죠. 저 친구들이 저렇게 고생해갖고, 그 친구들은 이제 옷 같은 거 입힐 때 보면은 빈틈 하나 있을까 싶어하고 철저하게 여미고 옷비늘을 고정시켜주고 그러거든요. 그런 친구들이 저 고생을 하면서 저의 옷을 입혀서 화면 앞에 내세웠는데 제가 서투로 <laughs> 하고 시켰어요. 그런 힘들이 다 뭉쳐져 가고, 그래서 황정민 씨가 그 얘기했잖아요. 다 차려놓은 밥상에 자기 숟갈만 얹었다는. 그러니까 제 삶의 대부분을 구성하는 게 저한테, 제가 뭐 가만 혼자서 무슨 개그 플랜을 짜고 그러지는 않잖아요. 근데 제 주변에 보면 그 자기 일상의 경험을 가지고 아주 기가 막히게 사람 배꼽 빠지게 하는 그런 친구가 있어요. 제 담가가. 어제도 그 친구하고 이제 시간을 보냈는데, 그 친구하고 제 마음이 무겁거나 이렇게 할 때 그 친구가 제 옆에 있어줘 갖고 제가 그 웃음을 웃으면서 한순간에 고통을 덜어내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심지어 저한테 고통을 줬을지라도, 아픈 기억을 줬을지라도 되돌아가 보면은 제 잘못이 칠 할 이상인걸요. 또 뭐 그런 부분도 있겠죠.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대통령 <laughs> 내 탓은 아닌데 <laughs> 어쨌거나 그거는 한 시대에서 나의 선함이 모자라서 그런가? <laughs> 그런, 그런 생각도 하게 되고, 이전과는 혼자서 잘 남아서 살던 그런 기운들은 많이 빠져간 것 같아요.
그 법명이 적정 책에도 살짝 나온 것 같은데 정확한 뜻이 안 나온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네.
그래서 적정이라는 원래 뜻이
어, 그게, 예. 그 천수경의 구성에 보면은 조금 이질적인 두 요소가 이렇게 합쳐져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사실 이제 신묘장구 대다라니도 그 힌두교의 영향이 분명히 보이는 그런 다란이고, 그 뒤에 보면은 이제 밀교적 흔적이 나타나는 게 준제진언, 약간 밀교의 의궤인데 준제관음, 육관음 중에서 준제불모님에 관한 의식이 이렇게 들었어요. 그래서 정법계진언 옴남 옴남 옴남, 호진진언 옴치림 옴치림 옴치림, 그 다음에 육자대 명왕진언 옴마니반메옴, 그 다음에 준제진언 나무사타나무 삼백삼부터 코티난 타타 옴자리주리 준제사바하 이렇게 하고, 그 이제 의궤 정리하는 부분에서 이 진언의 공덕을 찬탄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그게 이제 그 준제 공덕 취 적정심상송 예, 이렇게 나옵니다. 거기에 이제 적정이라는 말이 이게 준재 공덕취, 요거는 준재 진언은 공덕의 무덕이라네. 적정 심상송, 고요하고 고요해져서 요걸 늘 요걸 그런 마음으로 외우면은 일체재대난, 모든 큰 난이 무능침신, 이 사람을 함부로 침노하지 못하고 이렇게 되거든요. 거기 보면 적정, 고요에 고요를 더한다라는 말은 다른 말로 전환하면 대삼매하고 같은 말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뭐 대삼매라 그러면은 그럼 뭐 부처님들이나 갈 수 있는 그런 세계니까 스승님께서 그 법명을 주시면서 아예 못을 박으신 것 같아. 너 입 닥치고 공부해 자식아. <laughs> 입 닥쳐. 조용히 해. 들어가. 선정에 들어가 있어. 조용히 그 고요한 네 안을 들여다봐. 그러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. 제 법명이 왜 주어졌을까 생각하니까 뒤늦게 아, 이게 출가 혹은 뭐 재가를 떠나서 공부를 하는 게 맞구나 그런 생각을 갖게 되더라고요.
저는 다양한 이제 수행들을 찾아다니셨다고 하셨는데 가장 잘 맞는 걸 찾으셨는지, 어떤 수행을 하고 계신지.
네, 네. 제가 그 지금은 이제 밀교 쪽 공부를 하고 있고요. 티베트 스님 통해 갖고 이제 로종에 관한 그 티베트 쪽에 이제 수행을 위한 이제 차제에 관한 기초를 갖다가 이제 지금 들여다보고 있고, 제 마스터를 통해서는 그 일본에 전래된 고야산 쪽에 일법이 있습니다. 그쪽에서 원래 스승께서도 준재관음을 본전으로 모시고 어, 수행을 하라고 하셨는데, 마침 저희 마스터도 같은 준재관음을 갖다가 좀 모시고 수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, 밀교는 뭐 아시다시피 이제 뭐 만트라 명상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어 관상법이라든지 수행법이 있습니다만, 저는 제일 이제 순한 마일드한 버전으로 <laughs> 그렇게 하면서 또 간간히 이제 제일 빠르게 이렇게 좀 고요해지고 싶을 때는 바로 이제 호흡이 제일 빠르더라고요. 그래서 호흡으로 이렇게 정리하고 틈틈이 이제 저희 이제 책에는 보면은 이렇게 그 저한테 이제 영향을 제일 많이 끼친 이제 스님들 이런 분들이 보면 다 이 자비, 자애 이쪽하고 계열이, 그래서 제가 관음 계열의 본존을 모시고 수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딱히 수행법을 갖다가 이렇게 막 구분해서 뭐 교종, 뭐 현교, 밀교 이렇게 그것도 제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가르고 나는 거고, 어떤 체계가 필요할 때는 그 필요하면은 그 체계로 들어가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간단히 제가 또 제 마음 안에 평화를 불러일으키고 싶으면은 숨을 따라 들어가는 게 아, 제일 수월하더라. 어, 그렇습니다. 뭐 많은 분들께서 뭐 식광을 봤냐 이렇게 여쭙기도 물어보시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렇게 깊이는 못 들어갔고요. 그냥 이제는 이제 하루하루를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가라는 그거는 이제 좀 이제 깨달은 것 같습니다. 다행히 이제 명상함으로 수행함으로써 얻어지는 이득이라 그럴까요? 그걸 제가 이제 체득을 하고 난 다음에 저희 가족한테 살짝 권해봤거든요. 이제 저희 안사람하고 저하고는 거의 우리나라 양대 정당 정도의 <laughs> 대립관계였는데 <laughs> 종교도 달라요. 안 사람은 카톨릭이고 삼 대 모태 신앙이고 그런데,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저희 마스터 소개하고 명상 이렇게 하고 뭐 지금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서로 간에 갖고 있었던 그런 앙금, 감정적인 이런 거, 이런 게 많이 이렇게 깎여나간 것 같다는 거. 그러더니 이제 아이들도 이제 명상 좋아해요, 그냥 해보세요 막 그랬는데 제일 이제 시크한 척 관심 없는 척 하던 저희 집 이제 막둥이가 있거든요. 늦둥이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가 학교에서 쉬는 시간에 그걸 좀 했었나 봐요. 그러니까 삼 학년 형아 중에서 한 명이 지나가다가 그 형도 이제 그 명상 공부, 불서, 불교 공부를 하고 있었대. 너 뭐하니? 이래서 <laughs> 둘이서 아삼육이 되고, 그냥 얼마 전에는 자기 이제 대학교 기숙사에서 이렇게 아침에 탁 일어났는데 잠깐 이제 선정에 들어갔었나 봐요. 찰나에. 근데 이제 우리 마스터한테 이제 물어보니까 그게 이선정 정도 들어간 거라고, 저보다 훨씬 나아요. <laughs> 아, 그래서 맑은 친구들이 어, 수행하는데 장애가 적으니까 어, 그게 납득이 가더라고요. 어쨌거나 가족이 이렇게 뭔가 공유할 수 있는 뭔가가 문화라는 게 가족 내에 그런 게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
음, 이 수행을 하시면서 어떤 음, 뭔가를 하지 않아도 주변 환경이나 아니면 사람들이나 뭐 이런 것들의 어떤 변화도 같이 있나요?
저는 이제 그 가족들 관계? 일단은 제가 화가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.
제가 많이 화가 사라지고 주변에서 누구나 삶에 이렇게 고비가 있잖아요. 고비가 있으면은 후배들이 그런 어려움에 처하면은 그냥 뭐 어려운가 보다 이렇게 내버려뒀는데 지금은 제가 챙기게 돼요. 음, 그 친구가 예전에 뭐 다섯 번 정도, 일 분기에 다섯 번 정도 최소한 연락을 하던 친구다 그러면은 힘들어지면 연락 안 하잖아요. 그러면 제가 이렇게 챙겨가지고 그래 힘드니? 괜찮지? 형이 응원하고 있으니까 기운 내자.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그 자리를 지나쳐 와봤으니까 누군가가 이렇게 쓰러지려고 그럴 때 허기져 갖고 막 무릎 꿇고 싶을 때 누군가가 이렇게 와갖고 여기만 이렇게 대줘도 훨씬 힘이 나잖아요. 그 고마움이라는 게 이거는 뭐 제가 연기자로서 사는 건 방편이지만은 살아가면서 이런 삶을 살아가고 싶다라는 그 목표하고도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 그 아픈 사람 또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마음으로라도 계속 응원 보내주고 싶고 다독거려주고 싶고 얼마 전에 제 막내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뭐 자원봉사 같은 거 하고 싶다고. 그래서 그럼 아버지한테 놀러 올 때마다 우리 같이 부자간에 봉사하러 갈까요? 예, 좋습니다. 그러는데 이제는 할 때가 됐다. 먹고 살기 그렇게 뭐 각박해갖고 팍팍해갖고 힘들어하는 세월이 아직도 이어지고 있지만은 이럴 때 마음 내서 누군가한테 힘이 된다는 게 어, 그게 사람다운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제가 두려워하던 것들이 많이 그 두려움을 내려놓게 되고 그 다음에 자식들하고 더 이렇게 가까워지고 편안해지고 그 남들의 힘든 그 살림살이를 갖다가 더 이렇게 챙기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고 그 다음에 노론의 수장이신 저희 아내님과 이제 서로 그 이해폭, 그 다음에 배려, 뭐 이게 고맙습니다라는 말도 자주 나오고 고생했습니다 이런 말도 나오고 그런 변화가 저희 집사람은 그러더라고요. 자기 지금 경험하고 있는 현실들이 되게 편해지고 되게 뭔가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잘 돌아가는 것 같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저는 아직 못 느끼는, 저만 제일 뒤처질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걸 너무 좋아했어. <laughs>